아, 벌써 아침이요? Pagi, Bu. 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에 살고 있는 인니초이라고 합니다. 원래 처음에는 인도네시아어로 시작을 했는데 우리 형수라는 친구랑 함께, 형수라는 애는 나의 친한 후배이기도 하고 나의 유튜브 멘토이기도 하죠. 나보다 후배인데 형수님처럼 왠지 존댓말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형수입니다. 이름은 형수님, 나이는 어려. 왠지 형수님들은 다 그렇지 않아요? 이름은 나이는 어린데 왠지 존댓말 써야 될 것 같아요. 뭐 하여튼 그 친구랑 같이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. 왜 안 되냐? 나는 한국어로 더 잘하는데 자꾸 인도네시아어로 하려고 하니까 말도 막히고 컨텐츠도 안 만들어지고 또 뭐가 안 됐냐? 귀찮고. 그래서 이번에 또 한국을 또 갔다 왔어. 또 형수한테 또 갔지 내가. 갔는데 형수가 호주노예라는 애를 알려주더라고. 호주노예. 그 친구 잘하더라고. 잘해, 그 친구는. 그 친구를 보니까 아, 이거다. 뭐가 이거냐. 나도 인도네시아를 한국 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보자 해서 다시 종목 변경을 했지. 그래서 지금 이게 찍는 첫 커트고, 그리고 편집도 이제 안 할 거예요. 괜히 편집 많이 했다가 시간만 버리고 생각 많아지고 그냥 이렇게 바로 올려버릴 거야. 그냥 나도 그 친구처럼. 이게 2등 전략이에요. 2등 전략. 1등이 안 되면 2등이라도 해야지. 롯데리아처럼 맥도날드 옆에 딱 달붙어가지고 그런 걸 할 거예요, 나도. 근데 인도네시아어도 넣고 자막은 조금씩 넣어줘야지. 그럼 그렇게 할 거예요.
그리고 그 호주 노예라는 친구는 뭐 주치를 뭐 멈추지 마 이러는데 사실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. 지금 여기 밖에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날씨도 맨날 좋아. 우리 집 토끼도 키우고 전 호주와는 많이 다른 동남아 인도네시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내 친구들은 이거 보고 웃으면 안 돼. 응원을 해줘야지, 응원을. 그렇지. 바이. 아, 나는 색깔 다른 거를 사오면은 되게 좋을 줄 알았어요. 근데 교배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. 아이씨. 아니, 색깔 다르다고 똑같은 토끼인데. 아까 실수한 것 같아.